엑소 축하드립니다. 엑소의 정규 2집 앨범 엑소더스는 약 28만 장을 판매를 기록하며 1분기 1위를 차지했습니다.
엑소더스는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앨범 판매량 차트인 유나이티드 월드 차트에서 1위에 등극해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엑소 벌써 3관왕이 됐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팬 여러분들 참 많이 함께 자리해주고 계시고요. 음원뿐만 아니라 음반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엑소 찬열 씨와 수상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이렇게 너무나도 또 좋은 상을 주신 가온차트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2016년의 시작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2016년도 더욱더 달릴 수 있는 엑소가 되겠습니다. 요즘에 활동을 하면서 정말 많은 생각들이 드는데 그 중에서도 정말 나는 행복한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듭니다. 정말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멤버들이 다들 사랑하는 일을 하면서 또 많은 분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책임감을 갖고 더욱더 당당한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받는 행복을 여러분들께 몇십 배 몇백 배로 보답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이수만 쌤을 비롯한 저희 SM 가족 여러분들, 그리고 저기 앞에 앉아 계셨던 저기 계시네요. 우리 대성이 형 그리고 강인이 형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기 특이 형까지 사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저기 레드벨벳도 감사합니다.
사랑해 창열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우리 편이 돼주는 엑소엘 여러분들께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고 사랑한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빅톤 씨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엑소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엑소 여러분들 축하드리면서 3관왕이네요 벌써. 자, 그럼 계속해서 2분기 앨범 순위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